부부의 세계 시청률 검색해보니 14%. 대박이다. 요 근래 모든 드라마 시청률이 하이에나 말곤 10% 넘는 게 없었는데. 자, 그럼 각설하고 부부의 세계 4회 줄거리 리뷰 시작합니다. 3회 엔딩은 완벽한 이혼 준비가 될 때까지 남편을 속여야 한다는 변호사의 조언을 떠올리며 억지로 태오에게 안겼던 선우의 모습이었다. 부부의 세계 4회 또한 그 바통을 이어받아 시작한다. 내 아들, 내 집, 내 인생 뭐가 됐든 내 어떤 것 중 절대 손해볼 수 없어요. 이태오 그 자식만 내 인생에서 깨끗이 도려낼 겁니다. 변호사의 조언을 떠올리며 제대로 된 복수를 다짐하는 선우. 현재 주택도 담보 잡혀있고 모든 게 태오의 사업체와 연결되어 있는 상황이다. 혹시라도 태오가 다른 사람의 명의로 재산을 돌려놨다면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으니 증거가 완벽히 수집되기 이전엔 절대 들키지 말라는 변호사. 태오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그를 여전히 사랑하는 척 연기하는 선우. 그와의 스킨십이 역겹지만 어쩔 수가 없다. 자꾸만 다경과 태오가 키스하던 모습이 떠올라 미치겠다 한들 들킬 수 없다. 마침 그 타이밍에 현서에게서 전화가 온다. 다경과 친해지고 있는 중이고 정보를 얻는 대로 연락하겠다는 현서. 선우의 이혼 준비를 위해 현서가 제대로 이용당해주고 있는 중이다. 선우는 태오와 키스했던 입술을 닦아내며 다시 한번 복수를 다짐한다. 다음 날 선우의 병원으로 병규의 친구와 그 아내가 방문한다. 친구의 아내가 성병에 걸린 것이다. 병규는 선우가 잘 말해주리라 믿어 여기로 데려왔는데 선우는 보기 좋게 그 예상을 깨고 친구의 아내에게 성병임을 알린다. 이에 당황한 병규는 선우와 따로 얘기하는데 마치 심각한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모습에 명숙은 태오에게 연락해 이를 알린다. 선우 친구라 해놓고 그새 박쥐같이 태오에게 붙는 명숙. 태오는 명숙의 전화를 받고 다급하게 병원으로 달려온다. 혹시라도 눈치챈 선우가 병규에게 다 털어놓을까 겁이 난 거겠지. 어쨌든 선우는 병규와 의사로서 환자에게 거짓을 말할 수 없었다 말하고 다경이 진지하게 만나는 사람이 있는 것 같더라며 슬쩍 흘린다. 그때 태오가 나타나고 태오는 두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한 건지 알 수가 없으니 속이 탈 뿐이다. 선우는 명숙에게 이중첩자 언제까지 할 거냐며 일침을 날리고 명숙은 당황해한다. 그러면서도 명숙은 본인이 더 기분 나빠하는 기세. 못 낀 놈이 성낸다더니 명숙은 자기의 잘못을 전혀 모르는 것 같다. 선우가 진료했던 병규 친구의 아내가 따로 찾아온다. 고산 바닥이 워낙 좁으니 성병에 걸렸다는 소문이 퍼지면 곤란해 찾아왔다는 아내. 선우는 환자의 정보는 누설하지 않는다고 안심시키면서 혹시 자기를 원망하냐고 묻는다. 이때 아내가 하는 말이 대박이었다. 이 대사를 보면서 결혼이란 저런 건가? 그래서 아무리 바람을 펴도 이혼을 하지 못하는 건가? 여러 생각이 들었다. 아내, 저 이혼 안 해요.
속 모르는 사람들은 남편 돈 때문에 참는 거냐 그러겠지만 함께 지나온 세월을 어떻게 돈만으로 설명할 수 있겠어요? 선우 지나온 세월로 남은 인생을 용서하시며 살 수 있겠어요? 아내 그깟 여자랑 한번 놀아난 거 용서하고 말게 뭐 있겠어요? 남자한테 섹스, 배설 같은 거잖아요. 지금의 그 남자를 있게 만든 건 나예요. 배경, 재력, 하다못해 성격까지. 지난 세월 동안 쏟아부은 내 정성을 허공에 날리기 싫어요. 태호는 화가 난 다경을 달래기 위해 급한 회의가 있다는 핑계를 대고 집을 나선다. 선우는 그가 다경의 집에 가는 걸 바로 눈치채고 현서에게 그를 알려 태호가 다경의 집에 가는 모습을 블랙박스에 담을 수 있도록 부탁한다. 그런데 현서가 연락되지 않는다. 인규가 현서를 쫓아와 방해한 것이다. 하, 인규 진짜 바람이다. 현서는 인규가 혹시라도 선우가 진행되는 일에 방해될까 싶어 어쩌지 못하고 그렇게 연락 두절. 현서의 연락만을 기다리던 선우는 초조한 마음에 태호에게 전화한다. 태호는 전화를 받지만 다경과 함께 있는 상황. 다경은 태호의 통화를 듣고 화가 나 방을 나가버리고 선우는 다경과 함께 있는 태호와 통화하며 울컥하는 마음을 주체하지 못한다. 답답한 마음에 새벽에 조깅을 하러 나선 선우. 마침 집에 돌아오던 재혁과 마주친다. 재혁은 선우에게 장례식장 주차장에서 태호와 다경이 있던 모습을 자기도 봤다고 한다. 선우는 그의 말에 결국 괴로운 마음을 토로한다. 이혼이 답인지 모르겠다며 여자로서 이제 끝인 건가 싶기도 하다는 선우. 재혁은 전혀 그렇지 않다며 선우를 위로하고 술 한잔하겠냐 묻는다. 이제 노골적으로 선우에게 들이대기로 마음먹은 듯 인규가 선우를 찾아온다. 선우는 현서 어디 있냐며 현서부터 걱정하지만 인규는 이미 모든 상황을 파악한 후 선우에게서 돈을 뜯어낼 생각뿐이다. 태호가 다경의 집에 들어가는 모습이 찍힌 블랙박스 칩을 받으려면 다음 주까지 3천만 원을 준비하라는 인규. 선우는 너 같은 새끼한테 줄 돈 없다고 하지만 인규는 그렇지 않으면 다 까발리겠다고 협박한다. 그리고 현서도 이 돈 받고 끝내고 싶어 했다는 말을 하는 인규. 물론 거짓말이겠지. 인간 쓰레기. 현서가 걱정되면서도 갑자기 끼어든 인규에게 화가 나는 선우. 그때 꽃바구니가 도착한다. 태호가 보낸 건가 싶었지만 꽃바구니 속 편지엔 당신은 충분히 멋진 여자야라는 메시지가 있다. 바로 전날 마주쳤던 재혁이 보낸 것. 아주 제대로 작업 거는구나. 재혁은 선우에게 전화해서 고객관리 차원이라며 부담 가지지 말라고 한다. 그러면서 자신은 오히려 복잡할 땐 간단하게 생각하려고 한다며 마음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단 말을 한다. 마음 가는 대로 자기랑 자자는 건가? 다경에게 필라테스를 배우는 예림.
다경이 곧 그만둔다는 소식과 함께 다경의 몸매 변화 입덧을 보며 그녀의 임신 사실을 기가 막히게 알아차린다. 예림은 태호와 다경의 사이를 눈 감아준 건 그저 다경이 장난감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라며 이렇게 되면 가만히 있을 순 없다고 한다. 그 말에 다경도 자기도 바라니 바니까 언제든지 말하라고 맞받아치는데 예림 알면 순순히 물러나 줄 것 같아. 애비 없는 자식 낳아 신세망치게 내버려두고 말지. 언니가 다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있단 생각 안 해봤어? 이 감독도 미적미적 시간만 끌고 있지? 하긴 멍청한 건 답도 없으니까. 예림은 태호랑 한 통속인 줄 알았는데 반전이었다. 예림은 자기 남편인 재혁도 바람을 피니까 태호의 바람도 그 정도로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나 보다. 알아봤자 이혼할 게 아니라면 좋은 게 없으니. 그런데 다경이 임신하자 바로 선우의 편에 선다. 반전이야. 한편 태호는 선우에게 오랜만에 외식을 하자고 하는데 하필 레스토랑에서 다경네 가족과 마주치고 만다. 선우는 기회다 싶어 함께 식사하는 걸 권하고 그렇게 불편한 저녁 식사가 시작된다. 다경은 당연히 이 자리가 마냥 싫고 화가 나는데 준영 또한 뭔가 아는 눈치인지 다경을 보며 기분 나빠한다. 선우는 보란듯이 다경이 연애는 잘하고 있냐는 질문을 하고 태호는 그 질문에 제대로 사례가 걸린다. 평온해 보이는 듯하면서도 언제 뭐가 터질지 불안한. 결국 준영은 숙제가 있다며 먼저 자리를 뜨고 태호 또한 준영을 데려다준다는 핑계로 같이 나간다. 아이도 잘 챙기고 잘생긴 외모의 태호를 보며 표정은 찝쩍대는 여배우들이 많았겠다며 얘기하는데 선우 왜 없었겠어요? 많았죠. 그치만 태호 씨는 워낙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라 만에 하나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남자한테 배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다경에게 제대로 한방 먹이는 선우. 다경은 결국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린다. 집으로 돌아온 다경은 선우에게 전화해 환자 정보를 그렇게 얘기하냐며 화를 내는데 오히려 선우는 다경의 남자가 두 달 안에 가정을 정리하고 아이를 낳겠다고 했으니 부모님도 다 알고 있는 줄 알았다며 뻔뻔하게 받아친다. 다경은 분에 못 이겨 전화를 확 끊어버리고 다경은 홧김에 안 피던 담배까지 찾아 피려고 하는데 차마 임신했으니 그것 또한 하지 못하고 좌절한다. 유부남과는 만나는 거 아니다. 진짜. 자기만 비참해지는 거야. 한편 현서에게서 다시 연락이 온다. 그간 사정에 대해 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현서는 다경의 집에 찾아 다경과의 대화를 모두 선우에게 전화로 들려준다. 현서는 아이를 지우기로 했다 거짓말하고 다경은 현서의 진심 어린 하소연에 자신이 만나는 남자가 유부남이라며 털어놓는다. 그 시각 선우는 다림질을 하며 다경과 현서의 대화 내용을 모두 듣고 있는 중. 아무것도 모르는 태호는 와인을 마시고 있다. 다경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댔어요. 더는 같이 못 산다고. 문제는 그 여자라고요.
다 알면서도 이혼 안 해주고 버틸 수 있을 만큼 아주 뻔뻔한 여자예요. 현서 어떤 여잔데요? 다경 은근히 사람 깔보고 무시하고 거만하기 짝이 없어요. 현서 그 남자도 그런 여자랑은 살기 싫겠다. 다경 뭐 성적으로도 끌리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그 여자한테. 아주 가끔 어쩔 수 없는 의무감일 뿐이라고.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 여자 이제 지는 나인데. 선우는 이 모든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있다. 아마 증거 수집 중이겠지. 그런데 다경이 하는 말이 너무 어이없다. 자기는 평생 젊을 줄 아나. 선우는 재혁이 술 한잔하자는 제안을 수락한다. 그리고 평소 하지 않던 스타일로 약속 장소에 나간다. 태호에게는 학회에 간다는 거짓말까지 하고서 새빨간 립스틱이 과한 듯 어울리는 선우의 모습에 재혁은 감탄하고 본격적으로 들이대기 시작한다. 선우 대체 바람은 왜 피는 거야? 재혁 세상엔 두 종류의 남자가 있어. 바람 피는 남자와 그걸 들키는 남자. 본능은 못 이겨. 선우 본능은 남자한테만 있는 게 아니야. 선우의 도발적인 대답에 재혁은 그녀에게 호텔키를 건넨다. 이런 식으로 태호에게 복수하는 건 어떻겠냐고. 선택은 선우의 몫이라며. 선우는 재혁의 호텔키를 받아들고 그와 하룻밤을 보낸다. 이 장면 보고 진짜 헉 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재혁이랑 잔다고? 반전인 건가 막장인 건가 혼란스러운. 그 시각 예림은 재혁의 차에 붙인 위치 추적기를 통해 그이가 호텔에 있다는 걸 확인한다. 외박도 모자라 호텔이라니. 좌절하는 예림. 예림이가 제일 불쌍한 듯 나중에 예림이도 각성해서 제대로 사이다 날리면 좋겠다. 한편 선우가 없는 집에 다경이 찾아온다. 아이를 지웠다며 헤어지자는 다경. 태호는 그녀를 다급하게 붙잡지만 다경은 태호를 뿌리치고 돌아선다. 정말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될까? 다경은 정말 아이를 지웠을까? 선우는 재혁과 하룻밤을 보내는데 반전이 이어진다. 선우는 재혁에게 두 사람이 잔 걸 누가 예림에게 말할지에 대해 묻는다. 바람은 피지만 예림과 이혼은 하고 싶지 않은 재혁은 황당한데 선우 여자라고 바람 필 줄 몰라서 안 피는 게 아니야. 다만 부부로서 신의 지키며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자제하는 거지. 그러니까 재혁 씨도 이런 짓 그만하는 게 좋을 거야. 선우는 재혁에게 사이다를 날리며 협박을 이어간다. 태호의 회사는 물론 개인 자금 내역까지 모두 넘기라며 말이다. 재혁이 태호의 회계사였기 때문에 증거 수집을 위해 그를 이용한 것이었던 것. 사실 이 반전 뒤엔 더 놀라운 반전이 숨겨져 있었으니 선우의 환자 동식이 태호의 생일 파티를 하던 식당에서 주운 거라며 메모리 칩을 준다. 그 칩 안엔 영상이 있었는데 바로 태호와 다경이 키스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찍혀있는 영상이었다. 그리고 그 영상을 찍은 건 다름 아닌 선우의 아들 준영.
나는 이 영상을 동식이 찍은 건 줄 알았는데 준영이 찍은 거였다. 찍고 나서 자기도 너무 놀라고 엄마가 알면 이혼할지 모르니 그대로 버렸던 걸 동식이 주운 거고. 이 사실에 충격받은 선우는 태오를 향해 제대로 복수를 하기로 마음먹은 것이다. 선우 내 아들, 내 집, 내 인생. 뭐가 됐든 내 거 중에 절대 손해볼 수 없어요. 이태오 그 자식만 내 인생에서 깨끗이 도려낼 겁니다. 4회 오프닝에 나왔던 선우의 나레이션이 4회 엔딩에서도 그대로 반복된다. 선우가 복수의 칼날을 간 전말이 모두 드러나면서 끄앙 완전 소름. 부부의 세계 5회 선우의 병원에 윤기가 새로운 신경정신과 전문의로 온다. 윤기는 의도치 않게 선우가 재혁과 하룻밤을 보내던 호텔에서 그녀를 마주친 적이 있었는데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윤기가 선우를 바라보는 눈빛이 묘하고 그걸 지켜보는 명숙의 표정 또한 묘했다. 눈치 빠른 태오는 뭔가 변한 선우가 불안하다. 핸드폰까지 뒤져보려 하고 명숙에게도 선우에 대해 묻기 시작한다. 명숙은 윤기와 선우의 사이를 의심하는 것 같다. 아니면 자기가 윤기한테 관심 있어서 시기하는 걸려나? 윤기는 극중에서 이혼남으로 나온다. 인물 소개에서 보니 윤기가 선우의 이혼 과정을 지켜보고 동병상련의 감정이 싹 트고 이후 선우에게 호감을 느낀다는데 재혁은 선우의 말대로 태오의 모든 경제적인 상황을 알려줄까? 다경과 헤어진 태오는 준영과 식사를 하다 지나가는 다경을 발견한다. 태오는 다경이 의식되고 그런데 진짜 두 사람 헤어진 거 맞아? 사랑 싸움 아니야? 다경은 울기만 하고 방에서 나오지 않자 애가 타는 표정의 모습. 진짜 아이는 지웠을까? 선우와 태오가 병규의 집에 초대된 것 같다. 그곳에서 도자기를 깨트리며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대는 거 아니라고 말하는 선우. 그리고 그런 선우에게 이런 저급한 여자였냐며 화내는 태오. 누가 누구 보고 저급하대? 선우도 가만히 있지 않고 태오의 화를 낸다. 딴 기집애랑 재미 볼 땐 자식 못 보고 살 각오 정도는 했어야지 라며 맞받아친다. 이제 아예 둘이 까기로 한겨. 슬퍼하는 다경과 선우에게 소리치는 태오의 모습이 교차로 보인다. 어쩔 수가 없었다고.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라는 개소리하는 태오. 사랑은 죄가 없죠. 죄는 너한테 있죠. 갈수록 흥미진진해지는 부부의 세계. 거기다 사건이 점점 커지고 전개 속도가 빨라져서 더 흥미로운 것 같다. 깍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려.